네, 유채영 씨가 생전 치료를 받았던 해당 병원을 연결해봤습니다. 유채영 씨의 비보 정말 안타깝습니다. 유채영 씨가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지난 1994년 쿨의 1집 앨범에 참여하면서부터였습니다. 이 쿨의 원년 멤버로서 입지를 다지기 시작한 유채영 씨. 이후 쿨은 90년대를 대표하는 혼성 그룹으로 성장했는데요. 당시 쿨의 활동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90년대 여름을 대표하는 가수 쿨. 11집 가수인 쿨은 미니 앨범까지 포함해 총 9개의 앨범을 여름에 발표했습니다. 쿨의 대표 여름송은 1997년에 발표한 해변의 여인.
와우! 여름이다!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김성수가 외치는 이 한마디는 쿨을 여름 가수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맥주와 땅콩, 해석남녀, 이 여름 summer 같은 여름 노래뿐만 아니라 슬퍼지려 하기 전에, 애상, 운명 등 손에 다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히트곡을 가진 쿨. 2012년 서인국과 정은지가 불러 음원 차트를 all kill한 All For You 역시 쿨의 노래죠.
무엇보다 노래가 되게 좋았어요. 여름하면 쿨이었죠. 항상 6월, 7월 달에 신곡을 런칭해서 활동을 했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쿨이 음반을 내면 당연히 1위 하는 것은 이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정도로 쿨의 인기는 정말 하늘을 찔렀죠.
최근 쿨은 90년대를 추억하는 한 콘서트에 참여해 마치 90년대로 돌아간 듯 여전한 모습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90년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룹 쿨. 쿨은 1994년 김성수, 이재훈, 유채영, 최준명 4명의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2집 당시 유채영과 최준명이 탈퇴하고 유리가 합류하면서 지금의 쿨의 모습이 완성됐습니다. 데뷔 20년 차, 현재 쿨은 누군가의 아빠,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친구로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올 2월 6살 연하의 골프 선수 출신 사업가와 백년가약을 맺은 유리는 오는 11월 엄마가 된다는 소식을 전했고요.
축하 멘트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면 앞쪽 보고 이쪽에 한번.
죄송합니다.
아, 내 친구들 당연히 축하하지.
빨리 잘 순산하게 바라요. 행복해.
이재훈은 6월 이휘재의 친구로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해 오랜만에 TV를 통해 팬들에게 근황을 전했습니다. 김성수 역시 6월 한 방송을 통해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2012년 안타까운 사건을 겪으며 전철을 잃은 그는 삶의 원동력으로 딸을 꼽는 어쩔 수 없는 딸바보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딸이죠. 이번 연도에 입학을 해요. 딸 장래, 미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제 의지할 때는 아빠밖에 없는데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줄 수 있는 아빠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가 하면 암투병 중이었던 쿨의 원년 멤버 유채영이 24일 오전 비보를 전해왔습니다. 지난해 10월 건강검진을 통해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은 유채영은 곧바로 입원해 수술을 받았으나 암세포가 상당히 전이돼 항암 치료를 계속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타깝게도 24일 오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90년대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준 쿨의 원년 멤버 유채영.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